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화살표를 클릭해주면 사업자 현황이 나오고, 사업자 현황으로 들어가서 작성하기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을 하고 적어주고 확인을 누르면 중간중간에 나오는 팝업창은 확인, 확인, 확인 계속 눌러주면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정보를 넣어주면 사업자에 대한 정보가 뜹니다. 주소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그리고 다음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수익금액 검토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주면 이것을 여기에서 작성을 잘 하셔야 되는데, 월세가 아니면 월세가 아닌, 월세면 월세, 요걸 체크해 주시면 되고, 전세니까 월세가 아님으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주소를 기입을 해줘야 됩니다. 주소 검색을 조회를 눌러서 강원도 강릉시 주소를 적고 조회를 해주면 밑에 조회한 주소가 나옵니다. 여기를 선택을 해서 완료하기. 그 다음에 그러면 주소에 대한 거 동호수를 마저 작성을 해야 되겠죠. 동호수를 마저 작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임차인 정보를 넣어줘야 됩니다. 임차인 정보를 넣어주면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주면 임차인 주민등록번호입니다. 계약서에 있는 확인을 클릭하시고 그러면 임차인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가면 아파트, 주택의 종류 아파트, 주택을 매입한 날짜 뭐 그런 걸 여러 가지 적는 게 있습니다. 하나씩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을 적고 임대기간을 기입해 주고 기입을 해주고 보증금도 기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월세, 그 다음에 입력 완료가 아니라 요거 선택 내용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집이 여러 채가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채면은 그냥 완료를 하면 되지만 선택 내용을 추가를 해서 또 한 주택 하나를 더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약이, 그 다음에 선택한 후에 클릭. 그러면 다음은 임차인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해주면